여러분 안녕하세요. 불장을 누비는 불토끼입니다. 요즘 시장에서 SK하이닉스 이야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주가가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서 시장의 시선이 모두 이 종목으로 쏠리고 있죠. 하지만 지금의 흐름은 단순한 급등으로 보면 안 됩니다. 차트를 자세히 보면 이건 상승이 끝나는 구간이 아니라 진짜 대세 상승이 시작되는 초입에 있는데요. 2023년 불과 10만원이었던 종목이 이제는 60만원을 넘겼습니다. 겉으로만 보면 이미 많이 오른 것 같지만 진짜 중요한 건 얼마나 올랐느냐가 아니라 이 상승이 어떤 구조로 만들어졌냐입니다. 월봉을 보면 세력이 방향을 완전 틀었고 주봉에서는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 나옵니다. 그리고 일봉에서는 단기 조정 속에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모습이죠. 즉 지금 이 자리는 위험한 고점이 아니라 다음 불장을 준비하는 세력의 조정 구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SK하이닉스가 왜 지금 진짜 대세 상승 초입에 들어왔는지, 그리고 이 조정이 왜 오히려 기회로 봐야 하는지를 월봉, 주봉, 일봉 순서로 확실하게 보여드릴 건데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지금 구간 기준으로 목표가와 손절가 전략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 SK하이닉스를 의심할 때가 아니라 확신이란 걸 느끼실 겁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자, 이제 차트를 보실 건데요. 차트를 볼 때 무조건 월봉부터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월봉은 단기적인 흔들림이 아니라 세력이 언제 방향을 틀었는지, 어디서부터 매집을 시작했는지를 보여주는 차트이기 때문인데요. 하루나 일주일 단위로 보면 주가가 흔들리고 뉴스 하나에 출렁이기도 하죠. 하지만 월봉은 그런 잡음을 모두 걸러내고 진짜 큰 손들이 움직인 발자국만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월봉으로 방향을 보고 주봉으로는 매집 구간을 보고 일봉으로는 매매 타이밍을 확인합니다. 이게 바로 세력과 같은 시선으로 시장을 보는 방법인데요. 이제 SK하이닉스의 월봉을 보실 건데요. 이 종목은 진짜 역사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 주가가 5,770원까지 떨어졌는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하이닉스는 끝났다는 얘기가 많았죠. 하지만 그 시점이 바로 세력의 첫 매집 구간이었습니다. 그리고 2016년, 2020년, 2022년 이 구간마다 큰 조정이 올 때마다 세력은 빠지지 않고 다시 들어왔는데요. 즉 이 종목은 오를 때 사는 게 아니라 떨어질 때 모으는 종목이었죠. 그 결과 2025년 현재 주가는 64만 6천원까지 고점에 올라왔습니다. 단순히 반등이 아니라 17년 장기 추세가 완전히 살아난 상태인데요. 최근 11월 월봉 캔들을 보시면 짧은 윗꼬리가 달린 양봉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고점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건 하락 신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전 달인 9월, 10월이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만들어진 대형 양봉 구간이었습니다. 즉 지금은 급등 이후 세력이 숨을 고르며 에너지를 축적하는 정상 조정 구간인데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번 달에도 캔들이 여전히 5개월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즉 세력이 아직 손을 놓지 않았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동평균선도 같이 보시면 5개월선은 주가 밑에서 위로 꺾이며 완전한 상승을 전환했고 단기 추세가 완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10개월선은 뒤를 따라 위로 들리며 중기 상승으로 확장을 했는데요. 단기 모멘텀이 중기 추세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20개월선은 평탄하던 흐름이 드디어 위로 들리고 하락 사이클이 종료되며 본격 상승 구조 진입에 들어섰죠. 그 60개월선은 세력의 평균 매입가가 계속 위로 이동 중입니다. 120개월선은 여전히 우상향인데요. 장기 추세는 절대 무너지진 않았습니다. 즉 지금 구조는 단기선이 위로 돌고 중기선이 뒤따르는 완벽한 상승 초입 정배열 패턴입니다. 거래량도 한번 살펴보시면 2024년 후반부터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건 단기 차익 거래가 아니라 시장에서 진짜 자금이 몰렸던 구간인데요. 특히 9월에서 8월 거래량 급등 이후 지금 거래량이 줄어든 건 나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세력이 시세를 멈추고 다음 파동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로 봐야 합니다. 즉 하락 전 조용함이 아니라 폭발 전 정적이죠. 정리를 하면 월봉이 말하는 건 이겁니다. 2008년 저점 이후 17년 상승 추세 유지를 하며 최근 캔들은 숨고르기형 조정 양봉인데요. 그리고 이동평균선은 정배열 직전이며 상승 확정 구조죠. 그리고 거래량은 세력의 매집 이후 에너지 축적 구간입니다. 즉 지금 SK하이닉스는 상승이 끝난 게 아니라 이막이 시작되는 자리입니다. 결론적으로 이건 정점이 아니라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단계라는 건데요. 세력은 이미 방향을 틀었고 지금은 눌림을 이용해 물량을 더 채워넣는 중입니다. 이 흐름이 주봉으로 이어지면 그 매집 흔적이 훨씬 더 명확하게 드러나는데요. 자, 그럼 이제 주봉 차트를 보시기 전에 월봉이 방향을 보여줬다면 주봉은 그 안에서 세력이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시세를 어떻게 유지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차트인데요. 즉 큰 그림 안에서 지금 시장이 어디쯤에 와 있는가 그걸 확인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먼저 캔들 흐름을 보실 건데요. 2024년 하반기부터 SK하이닉스는 거의 단 한 번의 큰 흔들림도 없이 올라왔습니다. 특히 9월부터 11월 사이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대양봉 패턴이 만들어졌죠. 이건 단순한 개인 매수세가 아니라 시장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현재 주봉 캔들은 윗꼬리가 살짝 달리긴 했지만 몸통이 길고 중심이 위쪽에 있는데요. 즉 세력이 아직 가격을 통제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락 전환이 아니라 속도형 조정 눌림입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도 같이 보시면 5주선은 주가 바로 밑에서 살짝 눌리며 방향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단기 조정에도 여전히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주선은 완만한 상승 전환 중인데요. 단기 흐름이 중기 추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주선은 평평하던 흐름이 완전히 위로 들렸는데요. 중기 하락 사이클이 끝나고 새 파동을 만들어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60주선과 120주선은 장기 우상향을 그대로 유지하며 큰 자금이 나가지 않았고 추세 뼈대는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즉 지금 주봉 구조는 단기선이 살짝 흔들리더라도 중기선과 장기선이 단단히 받쳐주는 완벽한 정배열형 상승 초입 구조입니다.
거래량도 같이 보시면 2024년 후반부터 거래량이 꾸준히 증가했고 10월부터 11월 구간에서는 폭발적으로 터졌습니다. 그 뒤에는 거래량이 조금 줄었죠. 하지만 이건 나쁜 신호가 아닌데요. 오히려 세력의 물량을 잠깐 눌러놓고 쉬는 구간입니다. 즉 급등이 끝난 게 아니라 다음 파동을 준비 중인 정적이라고 봐야 합니다. 정리를 하면 주봉이 말하는 건 이건데요. 대양봉이 이어졌고 조정형 양봉과 상승세 유지며 이동평균선은 정배열이며 추세가 견고하고 거래량은 감소가 됐지만 시세 재도약 전 숨고르기입니다. 즉 이건 끝이 아니라 다음 파동을 위한 멈춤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주봉에서 확인한 흐름을 보면 세력의 움직임이 얼마나 정교하게 이어지고 있는지 딱 보이시죠? 월봉에서는 이미 방향이 완전히 틀렸고 주봉에서는 그 방향 안에서 세력이 실제로 물량을 지켜내며 시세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즉 월봉이 길을 정했고 주봉이 그 길 위에서 엔진을 돌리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건 단기 반등이 아니라 대세 상승 초입 그 중심에 있는 자리인데요. 지금의 조정은 하락이 아니라 세력이 다음 파동을 준비하면서 잠깐 브레이크를 밟는 구간이었습니다. 그만큼 이 눌림이 끝나는 순간 다시 한번 강한 랠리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언제예요? 이런 흐름을 알고 있어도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수익은 남의 얘기가 됩니다. 지금 이 구간 어디서부터 매수세가 붙을지 어디까지 눌림을 기다려야 할지 이걸 정확히 알아야 진짜 수익이 나죠. 그래서 제가 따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본 흐름이 내일 바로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준비를 해왔는데요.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3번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저녁 7시쯤 시장 정리를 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분석한 뒤 다음날 아침 8시에서 8시 30분 사이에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오늘 차트로 방향을 보고 내일 실제로 수익이 연계될 수 있게 하는 실전 타이밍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제가 보내드리는 건 그냥 유튜브 감으로 고른 게 아닌데요. 상장회관 투자 전략팀은 펀드 투자 권유대행님과 투자자산 운용사 같은 공식 자격증을 갖춘 전문가들입니다. 그래서 매일 드리는 종목들의 적중률이 높을 수밖에 없고 실제로 수익률 데이터도 다 기록해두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수익률 데이터인데요. 수익률 데이터에서는 매수일, 매도일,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누적 현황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수익률을 보시면 하루 만에 최소 4%에서 많게는 두 자릿수까지 나온 종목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11월 누적 현황은 수익은 대략 120%, 손실은 대략 마이너스 4%, 그리고 수익률 통합해서 보면 대략 115% 이상 나왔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정리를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스스로도 수익을 잘 내고 계신다면 굳이 들어오실 필요는 없는데요. 하지만 내가 수익률이 기대만큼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실제로 받아보신 분들은 대부분 계속 이어가셨는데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말뿐인 분석이 아니라 실제로 수익이 나기 때문인데요. 지금 SK하이닉스처럼 방향이 이미 정해져 있고 눌림이 끝나는 구간에서는 하루만 빨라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일단 문자로 3번만 보내놓으시고 제가 내일 아침에 보내드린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주봉까지 확인을 했으니 이 상승의 마지막 퍼즐은 일봉에서 진짜 타이밍이 어디서 나오는지 그 구간을 구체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일봉 차트를 보시기 전에 월봉에서 방향이 잡혔고 주봉이 세력의 그 방향을 유지하고 있다는 걸 확인을 했잖아요. 지금 일봉은 실제 매수 타이밍이 만들어지는 자리입니다. 먼저 캔들 흐름부터 보시면 SK하이닉스는 고점 64만 6천원을 찍고 지금은 약한 눌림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 최근 몇 거래일 동안 캔들 형태를 보시면 윗꼬리가 짧고 몸통이 짧은, 즉 힘을 모으는 횡보형 캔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건 세력이 물량을 던진 게 아니라 가격을 일정 구간에 묶어두는 정적 구간인데요. 보통 이런 흐름 뒤에는 짧은 조정 후 다시 방향을 트는 2차 랠리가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동평균선도 보시면 5일선은 최근 주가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단기 조정 구간이지만 아직 급락세는 아닙니다. 그리고 10일선은 아래쪽에서 위로 방향을 바꾸며 주가를 받쳐주는 모습인데요. 이 선이 곧 주가와 맞닿을 때 단기 반등이 시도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20일선은 완만한 상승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중기 흐름의 중심축 전혀 꺾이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60일선과 120일선은 아래쪽에서 안정적인 우상향을 유지 중인데요. 장기 상승 추세가 견고하게 살아있죠. 즉 지금 구조는 5일선이 눌리고 10일선은 지지가 되며 21선은 상승이 됩니다. 세력이 단기적으로 속도만 줄인 휴식형 상승 구조입니다. 그리고 거래량을 보시면 최근 며칠간 거래량이 뚝 떨어졌는데요. 하지만 이건 매도세 유입이 아니라 세력이 물량을 잠깐 묶어둔 구간입니다. 급등 이후 거래량이 줄면서 주가가 버틴다는 건 팔 사람이 없다는 뜻인데요. 즉 세력이 물량을 잠그는 구간이고 이 구간이 끝나면 다시 거래량이 터지면서 방향이 열릴 겁니다. 그리고 수급 흐름을 보시면 최근 외국인은 9월 말까지만 해도 꾸준히 매수세를 유지하다가 10월 중순부터는 급격히 매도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특히 11월 들어서는 낙폭이 커지면서 비중을 빠르게 줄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즉 외국인은 단기 차익 실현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반면 기관은 완전히 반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10월까지는 관망세였지만 11월 들어서는 오히려 강하게 비중을 늘리며 외국인이 던지는 물량을 받아가는 구조입니다. 즉 기관이 본격적으로 저가 매집에 나선 구간입니다. 이런 흐름은 전형적인 세력 교체 구간 패턴인데요. 외국인이 단기 수익을 실현하며 나갈 때 기관이 물량을 받아간다면 그 구간이 바로 다음 상승 파동의 준비 과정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이건 하락이 아니라 조정 중 상승인데요. 즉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리를 해보면 월봉에서는 방향이 잡혔고 주봉에서 세력이 버티고 있었죠. 그리고 일봉에서는 그 세력이 잠깐 호흡을 고르며 다음 시세를 준비하는 구간입니다.
즉 한 템포 멈춘 뒤 다시 시동을 걸기 직전인데요. 이 구간에서 세력은 절대로 이탈하진 않습니다. 그저 타이밍을 조정할 뿐이죠. 결국 우리가 봐야 하는 건 타이밍인데요. 이 눌림이 끝나고 11선이 주가를 받쳐주는 순간이 다음 랠리의 출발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이제 이 구간 기준으로 실제 대응 전략과 목표가와 손절가를 구체적으로 정리를 해드릴 건데요. SK하이닉스는 끝이 아니라 대세상승 2막 초입입니다. 월봉은 이미 장기 상승 흐름으로 방향을 틀었고 주봉은 그 위에서 세력이 물량을 다지며 눌림 조정을 만들고 있는데요. 그리고 일봉에서는 그 눌림이 끝나가는 모습이죠. 즉 하락이 아닌 상승 중 숨고르기 단계라는 겁니다. 지금 이 자리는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정적 구간입니다. 세력은 이탈하지 않았고 그저 시동 걸기 직전 단계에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타이밍인데요. 이런 눌림이 언제 끝나고 다시 어디서 방향을 터질지 아는 게 핵심이죠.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신 분들이 이론으로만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다음날 바로 대응할 수 있게 제가 매일 장 시작 전에 직접 체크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문자로 정리해드리고 있는데요. 영상 보시고 지금 이 눌림이 돌파인지 모르겠다고 하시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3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내일 아침에 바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실전 대응 전략을 정리해드릴 건데요. 1차 목표가는 65만원입니다. 이 구간은 최근 단기 고점이자 10월 매물대가 몰려있는 자리입니다. 즉 단기 매도세가 한 번에 나올 수 있는 1차 저항 구간인데요. 하지만 거래량을 동반해 강하게 돌파한다면 그 순간부터는 단기 랠리 가속 구간으로 전환이 됩니다. 단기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이 구간 돌파 여부가 이번 상승 흐름의 첫 분기점이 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2차 목표가는 70만원인데요. 이 자리는 2021년 당시 형성된 전고점 부근입니다. 즉 과거 세력이 한번 시세를 마감했던 구간이죠. 그만큼 강한 매물대 저항이 있지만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중기 추세 전환이 본격화되는 구간으로 시장의 인식 자체가 조정 후 상승에서 새로운 대세 상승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자리를 돌파 시 80만원대 이상도 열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반대로 손절가는 56만원인데요. 이 구간은 최근 단기 눌림목에서 여러 번 지지를 받았던 단기 지지선입니다. 즉 세력이 방어를 시도했던 자리가 여긴데요. 이 라인이 무너지면 단기 추세 자체가 흔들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56만원 이탈 시엔 추세 이탈로 판단하고 일단 방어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리스크 관리에서 핵심이죠. 정리를 하면 위쪽으로는 65만원에서 70만원 두 개의 목표 구간이 열려있고 아래쪽에서는 56만원이 명확한 리스크컷 라인입니다. 마무리를 해보면 오늘 SK하이닉스의 월봉, 주봉, 일봉을 모두 확인을 해봤습니다. 월봉에서는 이미 장기 상승 흐름이 이어졌고 주봉에서는 세력의 매집이 계속 이어지고 있었고 일봉에서는 다음 시세를 준비하는 조정 구간입니다. 결국 지금 흐름은 끝이 아니라 시작 전의 전조인데요. 차트가 흔들릴수록 세력의 물량을 다시 모으는 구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 조정은 위험함이 아니라 기회로 봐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또 강력한 차트로 찾아뵙겠습니다.